저희 또 두 번째로는 톡스블 제품이에요. 톡스블은 우리 모공 정화 마스크.
요즘에 핫한 아이템이죠?
맞아요. 핫한 아이템.
잡지에 나왔어요.
<laughs> 사용 방법은 3번 정도 펌핑을 해주시고 물에 적신 브러쉬로 발라주시면 되세요. 많은 분들이 이거 사용하실 때 이렇게 손으로 사용하실 때는 좀 10번 정도 펌핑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그러신 분들은 이렇게 마른 손이나 또는 마른 브러쉬를 하게 되면 오히려 많은 양의 톡스블을 사용을 하게 돼요. 그래서 꼭 이렇게 젖은 브러쉬나 젖은 손으로 이용해서 펴발라주시면 좀 더 이렇게 부드럽게 펴발라줘요. 저희 또 모공정화 마스크는 어떤 제품이죠? 승아 씨?
아, 톡스블이요?
네, 저희 톡스블 어떤 제품이죠? 어디에 좋고?
아, 모공 정화하는데 좋다고 하더라고.
네.
그리고 피부 디톡스처럼 모공, 네,
피부톤이 진짜 밝아지고. 맞아요.
저는 손님입니다.
네. 그리고 저희 톡스블 같은 경우에는 또 피부 타입별대로 적용 시간이 다 달라요. 예민하신 분들은 5분 정도 방치를 해주셨다가 제거를 들어가시면 되시고요. 정상 피부나 건성 피부이신 분들은 10분, 그리고 피지가 많으신 분들 또는 또 지성 피부이신 분들은 15분 뒤에 방치해 주셨다가 제거를 들어가시면 되세요.
아, 질문 들어왔는데 이 톡스블 제품을 매일 사용해도 괜찮을까요?
네. 저희 톡스블은 주 1회에서 2회 정도 사용을 하시면 되시고요. 피지가 정말 많으신 분들은 주 3회까지 사용하셔도 괜찮으세요. 그래서 제거 방법으로는 저희 또 모공 브러쉬로 이용을 하거든요. 충분히 물을 적신 모공 브러쉬로 롤링을 해주시면 되세요. 또 많은 원장님들이 이 모공 브러쉬도 조금 뻑뻑해서 오히려 이렇게 스크래치 나는 거 아니냐 그러시는데 오히려 물을 이렇게 묻히게 되시면 이렇게 부드럽게 제거가 되거든요. 그래서 가장 요철 있는 이 턱 부위에 좀 더 꼼꼼하고 섬세하게 관리를 들어가고요. 저희 톡스블 같은 경우에는 성분이 white willow 성분이라고 해서 우리 딱딱한 피지들을 말랑말랑하게 1차적으로 이렇게 연화시켜주고요. 그리고 카올린 성분은 머드 계열의 성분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피지들을 흡착시켜서 피부 밖으로 배출을 시켜주고요. 그리고 bladderwrack 에지 추출물은 대형 갈조류 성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피부에 수분력을 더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이렇게 마스크인데도 불구하고 좀 당기거나 건조 증상이 없어요. 그 이후로는 우리 bladderwrack 에지 추출물이 수분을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또 건조함 없이 촉촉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저희 톡스블 같은 경우에는 저희 2차 제거가 또 들어가요. 1차로는 모공 브러쉬 한 다음에 해면 처리를 하고요. 한 번 더 손에 물을 묻혀서 얼굴 전체에 rubbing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럼 홈 케어로 사용할 때는 물 세안만 하면 되죠?
네, 물 세안하기 전에 그냥 손에 살짝 물을 묻혀서 이렇게 rubbing, 이렇게 세안, 우리 클렌징처럼 하는 것처럼 그냥 rubbing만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보시면 2차 제거를 안 하시게 되시면 이렇게 버블이 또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꼭 2차 제거까지 해줘야 되세요.
2차까지 하고 나서 보니까 피부가 화면상으로도 맑아졌어.
네, 진짜 맑아져요.
좀 가라앉은 느낌 나는데 좀 가라앉은 것 같나요?
네.
붉은기가.
클렌징 하기 전보다 피부가 더 맑아졌어요.
맞아요.
저는 가을 되니까 코에 피지가 너무 많이 껴서 이 톡스블을 거의 일주일에 3번은 코팩처럼 사용하거든요.
저도요.
그래서 딴 데 볼 주위는 좀 민감하니까 코 부위만 해서 이제 저녁 때 클렌징하고 나서 5분 정도 하면요. 그 다음날 되게 깨끗해져요.
오, 완전 꿀팁이네요. 저는 얼굴 전체에 사용하는 것밖에 생각을 안 해서 <laughs> 맨날 얼굴 전체 사용을 했는데 이제 코 부위에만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20대 분들은 대부분 T존에 피지가 많으니까 그 부분만 이제 주 3회 하면은 되게 깨끗해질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 아까 여기 코 옆에 각질이 좀 끼임이 좀 많았었어요. 근데 톡스블 하나로도 1차적으로도 이렇게 가라앉는 걸 보실 수 있고요. 또 저희 네, 진정이 확실히 됐어요.
확실히 진정이 모공 마스크인데도 진정이 되는 게 보이죠?
네, 지금 육안으로도 보이고 화면상으로도 혹시 잘 보이나요?
잘 보여요. 그럼 이제 다음 단계는 칵테일 필이네.
칵테일 필 들어갈 거예요. 먼저 저희 칵테일 필은 원장님도 정말 잘 알고 계시겠지만 한 번 더 짚고 넘어갈게요. 저희 칵테일 필은요, 말 그대로 섞어서 쓰는 필링이에요. 이제 원장님들이 고객분 피부 타입을 판독을 하시고 그에 맞는 이제 필 관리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세요. 먼저 저희 옐로우 필 같은 경우에는 일단 부드러운 필이기 때문에 예민 피부나 노화 피부에 적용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레드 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옐로우 필보다 조금 강한 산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지성 피부나 피부가 조금 두꺼우신 분들 또는 여드름 피부에 사용을 해주셔도 되시고요. 10대 여드름 피부에도 알맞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승아씨 얼굴에 필요한 요철 부위나 속수분을 채워줄 수 있는 레드 필 사용을 할 거예요. 먼저 저희 레드 필의 가장 핵심적인 mandelic acid를 3방울 정도 도포로 떨어뜨릴 거고요.
천천히 하셔도 돼요.
말이 빨랐나요?
아니, 원장님께서 천천히 하셔도 된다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glycolic acid는 두 방울 떨어뜨릴 거고요. 혹시 승아 씨는 어떤 acid 한번 사용해보고 싶어요?
네. 저는 아까 그 말한 glycolic이 너무 끌리네요.
<laughs> 그 외에 Yellow peel 같은 경우에는 저희 Renew나 firming 또는 GSH가 있는데 어떤 거 사용하고 싶어요?
네. 네. 리뉴면은
Renew면 광노화라든가 잔주름 care를 할 수 있는 acid고요. GSH acid는 칙칙한 피부 또는 디톡스 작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약간 GSH가 맞을 것 같아요.
맞아요. 아직 창창한 20대이기 때문에 firming이랑 renew는 아직 멀은 것 같고 오늘 GSH 나머지 두 방울을 섞을 거예요.
그쵸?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제가 yellow랑 red를 섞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흰 색깔 응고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보여요.
이게 저희 red랑 yellow를 섞게 되면 강한 peel이랑 약한 peel이 만나기 때문에 chemical적인 반응이 이렇게 일어나요. 그거는 피부에 그렇다고 해서 트러블이 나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가볍게 실리콘 브러쉬로 이용을 해서 도포를 해주셔도 됩니다.
질문 들어왔는데 red랑 yellow 섞어 쓰는 건지 또 궁금하시다고.
네. 네. 오늘 red peel에 있는 glycolic이랑 mandelic acid 그리고 yellow peel kit에 있는 GSH acid를 섞어서 이렇게 7방울을 만들었어요. 그럼 얼굴 전체에 도포를 할게요.
네. 원장님, 저희 red랑 yellow는 피부 증상별이라서 피부 타입에 맞게 이렇게 섞어 쓸 수 있는 필링이에요.
굉장히 많은 분들도 재밌어 하세요. 왜냐하면 고객님만의 이제 칵테일 peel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많이 이렇게
맞춤형 처방 시스템인데 처음에 좀 어려워하세요. 근데 하시다 보면 재밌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저도 처음에는 좀 어려웠는데 이제 익숙하다 보니까 뭔가 연금술사처럼 이렇게 제조해서 하니까 굉장히 마법사처럼 재밌는 것 같아요.
마법사? <laughs>
저희는 이거 적용 시간을 평균으로 봤을 때는 5분 정도를 방치하셨다가 중화 작업을 들어가라고 해요. 근데 지금 승아 씨 같은 경우에는 일단 피부 상태를 봐야 되는데 저희도 칵테일 peel 같은 경우에는 적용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너무 예민하신데 5분 정도 방치하면 오히려 더 붉음증이 일어나요. 그래서 한 원장님이 이제 고객님의 피부를 판독을 하시고 2, 3분 정도 돼도 중화 작업 들어가셔도 되시고요. 만약에 피부가 두꺼워서 5분 이상 냅둬도 붉음증이나 그런 게 없다 싶으시면 5분 이상 냅두셔도 괜찮으세요. 단 저희 salicylic acid를 단독으로만 사용하실 때는 30초에서 1분 있다가 꼭 중화 작업이 들어가셔도 되세요.
강하늘 원장님께서 과학자라고.
아, 과학자. 맞아요. 뭔가 과학자 같이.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처음 보시는 분이 계신 것 같아요, 원장님이요.
네.
칵테일 필링 간단하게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 먼저 저희 칵테일 필은요, 일반 스크럽이나 고마지처럼 때처럼 이렇게 밀어서 각질 제거하는 것이 아니고요. 먼저 칵테일 필은 그러한 각질들을 부드럽게 연화시켜서 각질 제거로 하고, 그리고 피부 타입별대로 영양분까지 공급할 수 있는 일석이조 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먼저 두 가지 색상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red peel 칵테일 필이에요. Red peel 같은 경우에는 조금 강한 산이 들어가 있고 BHA와 AHA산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피부가 지루성, 지성 피부이신 분들, 또는 피부 각질이 조금 두꺼우신 분들, 또는 여드름 피부에 적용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Yellow peel 같은 경우에는 좀 더 mild하고 부드러운 필이기 때문에 노화 피부나 예민 피부에 적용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6가지 acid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제 원장님이 고객님의 피부 상태를 판독을 하신 다음에 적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피부 상태를
먼저 red peel 같은 경우에는 저희도 salicylic과 glycolic, mandelic acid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좀 강한 필이죠.
네, 맞아요. Salicylic acid는 BHA 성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모공 속에 있는 피지라든지 블랙헤드, whitehead 제거되는데 굉장히 도움을 주는 acid고요. Glycolic은 사탕수수에서 추출한 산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피지가 많으신 분들이나 또는 요철 부위 있으신 분들에게 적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mandelic acid는 아몬드 산에서 추출한 산이, 아몬드 껍질에서 추출한 산이기 때문에 우리 색소 침착 있으신 분들 또는 속 건조증이 있으신 분들에게 적용을 해주시면 되세요. Yellow peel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mild한 peel이고 노화 피부에 사용할 수 있는 peel이에요. 그래서 먼저 firming acid라고 하면 말 그대로 피부에 firming감을 주고 볼륨감을 줄 수 있는 acid예요. 그래서 탄력 저하신 노화 피부에 적용을 해주시면 굉장히 좋고요. Renew acid는 말 그대로 피부를 다시 재탄생 시켜주는 acid이기 때문에 광노하신 분들 또는 보습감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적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GSH acid는 말 그대로 피부에 디톡스 역할을 해줘서 칙칙한 피부에 적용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오늘은 이 모델분한테는 저희 red peel에 있는 mandelic acid랑 glycolic을 적용을 했고요. Yellow peel에 있는 GSH acid를 적용을 했습니다.
받아보고 싶다고 원장님.
아, 저희 언제든지 저희 본사 놀러 오시면
언제든지 소희 주임님께 신청하시면요 달려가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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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가겠습니다.
달려가실 거죠? <laughs>
<laughs>
시간 지난 것 같아요. 이제.
네, 이제 중화 작업을 들어갈 거예요. 저희 중화 작업은 이제 더 이상 피부 속에 있는 acid들이 적용하지 못하도록 제거하는 방법이고요. 화장솜에 충분히 물을 묻히셔서 피부 속에 물을 흡수를 시켜주시면 되세요. 꾹꾹꾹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이 작업을 한 두세 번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오히려 이렇게 필을 발랐을 때는 조금 아무런 느낌이 없으신데 많은 분들이 중화 작업에서 조금 따끔거리신 분들이 좀 있으세요. 그 부분에서는 또 저희 바바수 마스크 들어갈 때 다 진정이 되니까 안심하시라고 고객분께 말씀을 해드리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중화 작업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진짜 피부가 맑아졌어요.
매끈해졌어요.
매끈해지고 진짜 맑아졌어요. 오늘 약속 잡아야겠네요.
어머, 그래야겠네요.
저희도 acid 이 피 관리 하시면 주의해야 할 점이 꼭 자외선 차단제를 무조건 발라주셔야 되시고요. 좀 열감 있는 <laughs> 열감 있는 운동을 피해주시면 되세요. 한 차례 했고요. 한 번 더 진행.
지금 필 관리하고 나서 발랐을 때 따끔함 있었나요?
저는 딱 발랐을 때는 살짝 따끔거렸는데 중화할 때는 괜찮았어요.
이게 피부 타입별대로 또 느끼는 그런 느낌들이 다 달라요.
맞아요. 그래서 증상별로 해서 원장님께서 조제를 하셔야 되는데 반드시 교육을 받으시고 하셔야지, 그쵸?
네, 맞아요.
그냥 진행하시면 좀 무리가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오늘 오후라서 확실히 많이 들어오시네요.
아, 맞아요.
다음번 라방을 오후에 해야겠어요.
이 시간대쯤?
네. 아침에 너무 안 계셔가지고.
네. 한번 시간을 바꿔봤는데 효과가 있네요.
네네. 원장님 질문 주세요. 그리고 지금 질문 들어왔는데 왜 중화할 때 문지르지 않고 톡톡 치냐고.
네. 아, 네. 그 이유로는요. 이렇게 피부를 이렇게 쓸게 되면 조금 붉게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꼭 이렇게 물을 흡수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눌러주셔야 되시고, 쓸면 오히려 이렇게 예민한 피부는 붉음 증상이 확 올라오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서 중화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벌써 시간이 30분이 됐어요. 시간 빠르죠?
네, 시간 되게 빠르네요.
<laughs>
그러면 관리는 좀 이따가 제가 해드리고요. 또 말로 먼저 빠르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네. 아니 그냥 천천히 하셔도 돼요.
아, 네.
<laughs>
천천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우선적으로 저희 피 관리는 여기서 다 끝났고요. 이제 저희 칵테일 필을 사용하시게 되시면 재생관리가 들어가게 됩니다. 먼저 재생관리는 더마 하이드로나 저희 또 셀드로잉 키트를 사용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거는 고객님의 피부 타입별에 따라서 기호에 맞춰서 적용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노화가 고민이다 하신 분들은 셀드로잉 키트, 또는 자기는 속수분이나 건조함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시다 하시면 더마 하이드로 키트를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저희 모델분께서는 속수분이 문제라고 하셔서 오늘은 더마 하이드로 키트를 사용을 할 예정이었고요. 먼저 저희 더마 하이드로 키트 보시게 되시면 3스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hyaluronic 앰플 같은 경우에는 우리 <clears throat> 건조로 인한 그런 들뜬 각질층 수분을 채워주고요.
수분을 채워줄 수 있고요.
그리고 알젠 앰플은 속 수분을 채워주기 때문에 속 수분이 조금 고민이신 분들에게 알젠 앰플 비율을 좀 더 높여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GSH 하이드로 크림과 저희 또 리뉴얼 크림. 또 요즘 너무 건조하고 기온이 너무 낮아져서 조금 피부의 장벽이 무너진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맞아요.
그러면서 트러블이나 예민 피부로 바뀌게 되는데 그러신 분들에게는 재생크림과 GSH 크림을 믹스를 해서 테크닉을 진행을 해주시고 저희 또 바바소 마스크 언증으로서 피부 진정 그리고 수분을 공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11월 달에 바바소 마스크가 리뉴얼 되죠.
네, 맞아요.
그래서 좀 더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뵐 거고요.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마칠 건데 원장님 너무 감사하고요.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도 오후 시간에 진행하는 걸로 할까요? 소희님?
네, 오후 시간에 진행을 할게요. 그리고 원장님 저희 인스타에 댓글로 피부 이러한 관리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러한 콘텐츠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아주시면 저희가 의견을 반영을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